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아주 특별한 날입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 구세주이신 예수님의 탄생의 기쁨 가운데 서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죄와 사망의 권세 아래 아파하고 신음하는 사람들을 구원하시고자 오셨습니다. 다른 누군가가 아닌 바로 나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주님이 희생하며 사셨듯이 우리 또한 힘이 닿도록 사랑하고 희생하는 삶을 살아야 함을 깨닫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시간 우리가 성탄의 감격을 누리며 이천여 년 전 이 땅에 빛으로 오신 우리 죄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 감사하며 이천이십이 년 한 해를 되돌아보며 주님의 사랑과 은혜에 감사하며 이천이십삼 년 한 해를 준비하며 주님 앞에 다짐하는 기도를 올려드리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주님, 삶으로 사랑과 희생을 감당하신 주님을 전하는 일에 우리가 더욱더 힘쓰고 희생하고 사랑하는, 사랑하며 살아가기를, 온전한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매일 예수님을 닮아가고 온전한 인격과 성품을 이루고 축복의 통로, 은혜의 통로가 되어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나에게 주어진 환경에 굴하지 않고 가르쳐 주신 사랑으로 모든 것을 이해하게 하옵소서. 세상 속에서 항상 분-, 옳고 그름을 잘 분별하여 황무지 같은 세상 속에 있지만 믿음으로 꽃을 피워서 세상을 변화시키고 인도하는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겠습니다. 지-, 진정 예수님의 사랑과 구원의 소식을 알리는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겠습니다. 우리 삶의 주인 되시며 인생의 가장 밝은 빛이 되어주시는 예수님, 성탄의 기쁨과 영광이 가득한 날에 우리 모두 진심으로 예수님의 오심을 기뻐합니다. 이 평화의 찬송, 영광과 기쁨의 찬송이 온 누리에 퍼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셔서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께 예배하고 기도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찬송 받으실 주님, 성탄의 기쁨을 주시는 긍휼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은혜스럽고 고귀한 일들이 시작된 오늘 우리의 삶에도 기쁨과 평화가 있게 하시고 이제 후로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일하는 사람들로 삼아 주옵소서. 주님의 모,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시간 이천이십삼 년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각자 일할 부서를 정하며 어떻게 섬겨야 할지 우리가 사역 나눔을 가졌습니다. 우리 교회가 주님이 주인 되시고 십자가의 사랑을 전하는 그런 교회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미리 경험하고 그 기쁨을 흘러보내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라고 우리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이 주인 되시고 십자가의 사랑을 전하는 교회 되기를 소망하오니 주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나라를 미리 경험하고 그 기쁨을 흘러보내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상처받은 영혼들이 주님을 만나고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행복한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 교회의 사명을 잘 감당하고 살리는 영으로 충만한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을 깨우는 교회, 말씀의 능력이 있는 교회, 사랑으로 섬기는 교회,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천이십삼 년에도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가는, 하나님만 바라보는, 하나님만 높이는 그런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초심을 잃지 않는 교회 되기를 소망하오니 주님, 주님의 사랑을 이웃에 흘러보내고 지역을 섬기고 이웃과 소통하고 함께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을 닮으려 노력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언제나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넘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러므로 너희 죄를 고하며 서로 병 낫기를 위하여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으니라. 우리 교회에 환우들이 있습니다. 군대에 있는 아들들도 있습니다. 복중에 태아를 품고 있는 자매들도 있고, 어, 그리고 출산을 앞두고 있는 자매도 있습니다. 주님께서 함께 해달라고 우리가 중보하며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 교회 환우들이 있습니다. 군대에 있는 아들들도 있습니다. 복중에 태아를 품고 있는 자매들도 있고 출산을 앞두고 있는 자매도 있습니다. 주님, 우리가 언제 어디에 있던 주님 앞에 나아가는 기도의 믿음, 귀한 믿음의 자녀들로 세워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믿음의 기도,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말씀하셨사오니 주님, 말씀에 의지하여 간구합니다. 당뇨가, 간수치가, 공황장애와 우울증이, 허리 디스크가, 발 뒤꿈치의 염좌가, 족저근막염이, 뇌경색이, 췌장암이 주님의 은혜로 깨끗하게 치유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며 나병 환자를 고치시고 백부장의 믿음을 보시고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시며 중풍병의 하인을 고치시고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며 열두 해 동안 혈루증 앓던 여인을 고치시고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시며 맹인의 눈을 밝아지게 하시고 귀신 들려 말 못하는 사람을 말하게 하신 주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종들이 듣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말씀하셨사오니 주님 여호와 라파 치료의 하나님이 안수하여 주셔서 환우들이 속히나 주님의 교회로 함께 나와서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살아 역사하심을 우리가 체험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군대에 있는 아들들 주께서 보호하여 주시고 안수하여 주시고 붙잡아 주셔서 오늘 또한 주님 앞에 나아가 예배하게 하시고 주님 믿음이 날마다 더욱 자라며 성장하는 우리 귀한 아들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힘든 군생활 동안에 주께서 보호하여 주시고 하나님 머리털 하나 상하지 아니하도록 주께서 보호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복중에 태아를 품고 있는 우리 자매들 주께서 보호하여 주시고 안수하여 주시고 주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복중에 태아도 잘 자라고 출산하는 그날까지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출산을 앞두고 있는 우리 자매가 있습니다. 주께서 힘을 더하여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손잡아 주시어서 순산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밤은 크리스마스 성탄절입니다. 주께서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는, 주님이 주인 되시는 그런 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탄의 감격을 누리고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주님께 감사하며 이천이십이 년 한 해를 되돌아보고 주님의 사랑과 은혜에 감사하며 이천이십삼 년 다가오는 이천이십삼 년을 준비하는 그런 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천이십이 년의 마지막 주일 밤, 주께서 함께 하시는 그런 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샬롬.